지금은요, 6월 10일 오후 10시 30분, 32분이에요. 이건 밤편지인데요. 아이유. 그냥 부를게요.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보낼게요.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 가장 먼 곳으로 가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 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나에게 그대란 행운이 온 걸까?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 버릴 것 같아. 또 그리워 또 그리워 나의 일기장 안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 이 밤 그날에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띄울게요. 좋은 꿈이길 바래요.
멜롱이고요. 허스키를 빼고 싶은데 지금 계속 목이 안 좋아요. 요즘에 계속 목이 안 좋아서 허스키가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그냥 무조건 실려요. 뭐 이해해 주실 거죠? 괜찮죠? 젊은이처럼은 깨끗한 소리는 못 내요. 제가 뭐 나이가 지금 50인데 <laughs> 그건 안 되고요. 그렇다고 가성 비슷하게 해가지고 부르고 싶지는 않아요. 예. 저는 그렇게는 안 불러요. 제가 원래 락 버전이거든요. <laughs> 락 버전이라서 락은 지금 너무 힘들어서 못 부르겠고, 나중에 한참 쉰 다음에 노래를 부르면 이 허스키도 꺼지겠죠. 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부를게요. 저 그래도 목소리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어우 예. <laughs> 멜롱이에요. 긁는 소리, 이게 저는 젊었을 때는 이 소리를 되게 원했어요. 너무 깨끗한 그 어린 소리, 어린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젊은 소리, 그 소리가 별로 안 좋았어. 근데 이 소리를 얻고 싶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laughs> 또 젊은 소리가 그리워. <laughs> 그게 잘 안 돼요. 이 긁는 소리. 와, 이거를 얻고 싶었는데 얻고 보니 <laughs> 그렇죠. 실제로 발음하는 건 지금 나가는 소리 정도예요. 이 너레이션, 뭐 듣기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글쎄요, 이게 대강 50대 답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소리가 나는 게. 이 좀 약간 컬컬한 목소리. 제가 술을 지금 마셔서 물론 더 허스키하지만 대강 이 정도 소리가 나지 않나요? 뭐 꾀꼴꾀꼴 이런 꾀꼴꾀꼴 이런 그 노래는, 이런 발음 발성은 하고 싶지도 않고 솔직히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 컬컬한 소리가 좋은데, 님들은 안 좋아하시죠? <laughs> 그래요. 그럴 수 있죠. 전 그 라디오를 예전에 들어보면 최수종 같은 목소리 그 너레이션 이거 들으면 좀 간사해 보여요. <laughs> 최수종 씨한테는 좀 죄송한데, 무슨 나이 처먹고 <laughs> 처먹고 나이도 들었는데 막 뭐 그 가벼운 소리, 내시라고 하죠. 내시. 남자가 <laughs> 이런 소리를 내면 아우 정말 별로예요. 정말 별로. 저는 그런 소리는 정말 싫어요. 최수종 목소리가 정말 싫어요. 그걸 듣는 사람이 있는, 그런 것도 물론 2대8이니까 아줌마들이 듣기는 듣겠죠. 당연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근데 저는 절대 아니에요. 그건 못 듣겠어요. 전 모기 소리나 염소 소리 이런 류랑은 전혀 달라요. 그게 아니, 전혀 아니거든요. 전혀 아니에요. 진짜예요. 너레이션이 너무 길었죠? 멜롱하고 끝낼게요. 멜롱 <laughs> 멜롱. <laughs> 그런 소리 아니에요. 예. 저는 그런 소리 절대 아니니까.